지자체의 선출직은 지자체의 이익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야 됩니다. 시민들의 신뢰와 믿음으로 선출된 사람은 지자체 주민들의 행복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야 됩니다. 지난 십 년간의 예산을 한번 보십시오. 김천은 십 년 전에 예산이 사천억이었습니다. 지금은 일조 천억입니다. 세 배 정도 증가했습니다. 구미는 십 년 전이나 지금이나 거의 비슷합니다. 경주 인구 이십육만 밖에 되지 않습니다. 그렇지만은 칠천억 예산에서 지금은 일조 칠천억으로 약 두 배 반이나 늘었습니다. 포항 십 년 전에 구미보다는 예산이 몇백억이 적었습니다. 지금 이조가 넘어갑니다. 그동안 구미는 뭘 했습니까? 구미 시민들이 믿고 찍어준 자한당 의원들이 뭘 했습니까? 구미 시민들의 신뢰를 저버리는 이게 바로 구미 시민들의 배신자입니다. 구미 시민들의 마음을 배반한 것입니다. 또 배반당하겠습니까? 오 분 사일오 선거 반드시 현명한 선택 부탁드립니다. 김봉재, 여러분들의 신뢰 어긋나지 않게 열심히 해서 구미시 예산 확실하게 챙기겠습니다. 노력하겠습니다. 믿어주십시오. 저 김봉재 열심히 하겠습니다. 본선 경쟁력이 있는 후보, 미래 한국통합신당을 이길 수 있는 유일한 후보, 저 김봉재 여당의 힘으로 투자 혁신, 경제 부흥 반드시 이룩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